여기는 파주 운정 신도시에 있는 무인 스터디 카페입니다. 블랙과 화이트 컬러 위주의 과하지 않은 깔끔하게 꾸며진 내부 분위기에 이 지역에서 집중 잘 되기로 유명하고 이벤트 중독인가 싶게 학생들을 위한 이벤트도 많이 열어서 아주 인기가 많은 스터디 카페입니다. 키오스크에서 결제 후 이용할 수 있고요. 필요한 시간만큼 선택하여 이용이 가능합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에 카페존으로 꾸며진 곳이 있고요. 커피 무인 자판기와 정수기 옆에 코리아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 엔아이디 공오이공 모델을 설치했습니다. 일 생산량 오십 킬로그램에 최대 접익량 이 킬로그램의 대용량 업소용 제빙기입니다. 하루 생산량이 오십 킬로그램라는 건 한 시간에 이 킬로그램 넘게 얼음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오 분이면 한 컵 이상의 얼음이 나오는 거지요. 세 가지의 투출 방식을 선택할 수 있고 투출 시간도 세팅이 가능해서 아이스 음료 이용 시 일정한 맛 유지가 가능합니다. 강력한 제빙 능력에 용량 대비 초소형 초경량 설계되어 테이블 위에 설치하여 사용이 가능해서 공간 활용도가 높고 열 시간마다 자동 세척 기능까지 있어서 관리까지 쉽고 간단합니다. 요즘 거리두기 단계 격상으로 인해 위생점검도 더 자주 나온다고 합니다. 제빙기 관리도 더욱 신경 써야 하는데요. 이런 시기에 기존 얼음 스쿱으로 퍼담는 제빙기는 다수의 사람들 손과 손의 접촉이 잦아서 더욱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컵에 직접 얼음을 담는 디스펜스형 제빙기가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곳에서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 하겠습니다. 전원 켠지 대략 오 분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 이렇게 벌써 얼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컵에 직접 담으니까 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해서 위생적이고 원터치 방식으로 편리하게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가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새로 오픈하는 스터디 카페뿐만 아니라 기존의 스쿱으로 퍼담는 제빙기 사용하고 계신 곳에서도 정말 많이 문의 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설치를 모두 마쳤습니다. 기기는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학업에 힘쓰는 학생들에게 시원함을 선물할 수 있게 되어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코리아 나까조 아이스반 제빙기와 함께 운정 신도시 내 더욱 쾌적하고 시원한 공부 맛집으로 사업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